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C 언어를 공부를 해볼 거예요. 사실 앞에서 배웠던 데이터 입출력을 뭐 기초해서 공부했던 부분이랑 연산자에 대해서 공부했던 부분은 사실 C 언어라기보다는 그냥 언어의 생 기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언어를 공부해도 그 정도 개념은 잡고 들어가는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제어문이라는 걸 배워보면서 아, C 언어 구조가 이렇게 생겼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제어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건 제어문하고 반복 제어문이 있는데 말 그대로 오늘은 조건 제어문을 먼저 공부를 해볼 건데요. 조건에 따라서 무조건 코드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각각 다른 코드를 실행할 수 있게끔 말 그대로 프로그램의 분기를 만들어주는 갈림길이요. 분기를 만들어주는 요 역할을 하는 제어문, 요런 것들을 배워볼 겁니다. 가장 유명한 게 if문이죠. 요 if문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if문은 주어진 조건이 조건식을 얘기하는 거겠죠. 참일 경우에만 이 코드 블럭 안에 있는 코드를 실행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아래쪽에 코드를 같이 내려서 볼게요. 일단 스코어 변수가 초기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코어 변수 값이 육십 이상인지를 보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팔십오니까 얘가 팔십오란 얘기죠. 그러면 이 식이 참이잖아요. 그럼 true죠. 그러면 어 true네. 그러면 여기 중괄호 안에 있는 이 printf문이 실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if문 없이 printf문만 썼을 때 무조건 순차적으로 실행이 됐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이런 형태의 코드가 됐죠. 요게 if문의 특징입니다. 어떤 조건이 맞을 때 실행을 한다, 안 한다, 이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if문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if문은 조건식이 참이면 실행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은 뭐예요? 조건식이 어렵게 나올 거기 때문에 조건식에 대한 공부를 꼼꼼하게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래쪽에 또 간단하게 팁을 또 적어놨는데 조건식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등호 하나와 등호 두 개를 구분하는 거예요. 등호 하나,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 스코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뭐 다른 걸로 해볼까요? 음, 뭐 예를 들어 변수 a라고 생각해보죠. 자, 요렇게 하면 요거는 a라는 변수에 팔십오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런데 등호를 두 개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a라는 변수가 팔십오와 같은지를 비교하죠.
그 두 가지를 생각보다 많이 실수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등호를 두 개 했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안 돼서 보니까 등호를 하나만 썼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된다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거 계속해서 볼게요. 자, 요 위쪽에 있는 코드는 어떤 특정 조건이 맞았을 때 어떤 문장이라든지 블럭을 실행한다 라는 개념인데, 자, 여기는 참뿐만 아니라 거짓일 때 실행할 코드를 각각 구분해서 코딩을 합니다. 자, 여기 if문 처음은 똑같습니다. if문이 있고요. 조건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건식이 참일 경우에 수행해야 될 부분이 입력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 아래쪽에 else라는 부분이 생겼어요. 그리고 else라는 부분과 함께 코드 블럭이 하나 더 생겼죠. 그래서 이거를 else 블록이다 라고 else 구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else 구역은 위쪽에 있는 if문이 성립하지 않을 때 수행되는 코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식이 참이면 수행되는 코드가 여기고요. true. 그 다음에 false일 때, 거짓일 때 수행되는 코드가 이 아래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어떤 코드를 실행할지 말지를 정하는 건 if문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코드를 실행할 건지, 그러니까 두 코드 중에, 두 블럭 중에 어떤 블럭을 실행할 건지를 결정하는 게 if else다라는 거죠. 그래서 if else에 들어있는 이 코드 블럭 두 개를 동시에 수행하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 있는 걸 조금 더 꼼꼼하게 볼게요. 자, 여기 스코어라는 변수가 지금 육십 이상인지를 보고 있어요. 자, 요거를 수직선상으로 좀 나타내, 나타내 보면 되어 있을 거고 여기가 육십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합격입니다를 출력할 수 있는 부분은 육십 이상이니까 이 육십을 포함해서, 자, 이렇게 그리는 방법 우리 그 수학 시간에 배웠죠. 육십을 포함해서 육십보다 큰 아이들, 요 부분입니다. 이 범위에 해당할 경우에 합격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else는 우리말로 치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의미하는 건데, 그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일까요? 잠깐만요. 색을 좀 바꿔서 다른 색으로 같이 표현을 해야 되니까요. 어떤 색이 좋을까요? 초록색으로 해볼까요? 자, 그래서 어, 이 else 같은 경우에는 육십 이상이 아닌 거기 때문에 육십 미만인 거죠. 그래서 여기를 포함하지 않은 상태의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얘는 불합격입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else에는 조건이 아니, 어, 안 들어있지만 합격에서 육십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그 반대의 격으로 육십 미만이다 라고 조건이 붙어있는 것과 다르지 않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자, 그래서 요걸 또 팁을 드리면 요 반대의 개념을 조건식으로 나타낼 때는 부등호 중에 안 쓴 부등호를 다 쓰시면 돼요. 부등호가 딱 세 개밖에 없죠. 요거랑 요거랑 요거, 요거 세 개밖에 없는데 지금 방금 요 조건식에서 요거 두 개를 썼잖아요. 그러면 그 반대는 요것만 딱 쓰시면 되는 거예요. 남아있는 걸 전부 쓰시면 그 반대 개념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그 문, 어, 그거에 해당하는 개념을 제가 문장으로 써놓은 거예요. 자, else 블록은 조건이 없어 보이지만 문에서 지정한 조건식과 반대 범위에 해당할 경우에만 수행이 된다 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Else if, if else 이런 것들이 좀 중첩되어 있는 경우예요. 자, 요거 코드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너무 복잡해 보이기도 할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그냥 절차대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스코어 변수 똑같이 있고요. 이번에는 일단 구십 이상인지 체크를 합니다. 구십 이상인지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 이상인지 체크를 했을 때 구십 이상이면 자, 요 첫 번째 블록을 실행하고 아래쪽 if는 전부 싹 무시하고 끝나는 겁니다. 이미 성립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A 학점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고 끝나는 건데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엔 이라고 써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구십 이상의 반대 개념이 뭐예요? 요게 구십 미만인 경우예요. 자, 그래서 그때는 새롭게 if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구십 미만인 상태에서 팔십 이상인지를 체크하고 있죠. 그래서 구십 미만인 상태에서 팔십 이상이면 비학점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비학점일 경우 마찬가지죠. 이 아래쪽은 또 신경 쓰지 않고 비학점입니다 출력하고 요 if문 전체가 끝나요. 자, 그런데 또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else가 또 있죠. 자, 이건 또 무슨 경우에 그러면 팔십 이상의 반대, 팔십 미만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또 칠십 이상인지를 체크하고 있죠. 그래서 칠십 이상이면 말 그대로 또 C학점입니다 출력을 하게 될 거고, 그리고 if문이 끝나겠지만 또 아니면 어때요? 칠십 이상이 아니면 이라는 또 else가 붙죠. 이건 결국에 무슨 말입니까? 칠십 미만인 경우에요.
그리고 뒤에 또 if가 안 붙었죠. 이번에는 else에서 끝났어요. 그럼 결국에 칠십 미만은 모두 F학점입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단계별로 체크할 수가 있어야 해요. 요거를 조금 축약해서 문제처럼 이야기를 해보면 구십 이상이면 A, 팔십 이상이면 B, 칠십 이상이면 C, 그 외에는 F학점으로 나타내게 하시오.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 어, 구십 이상이면 하고 팔십 이상이면 이렇게 두 가지 조건만 이야기를 했지만 그 사이에는 구십 미만, 팔십 미만, 칠십 미만 이런 조건도 같이 붙어 있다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으셔야 나중에 조금 더 복잡한 코드가 나왔을 때 실수를 줄일 수가 있다. 아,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if를 사용하는 기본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if 말고 선택 제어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요거까지 오늘 볼 겁니다. 자, SWITCH 문이라는 걸 좀 할 거예요. 자, SWITCH 문은 하나의 변수가 가질 수 있는 여러 정수값들을, 그러니까 어떤 변수가 뭐 일이 들어갈 수도 있고 삼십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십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정수값을 저장할 수 있는데 그 정수값들에 대한 케이스를 구분해서 케이스마다 어떤 코드를 실행해야 될 때 그런 것들을 구성해서 이제 SWITCH 또는 switch case문이라고 해요. 그렇게 작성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SWITCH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 fallthrough라는 건데 여기 밑에 제가 적어놨죠. 조건에 해당하는 코드만 딱 실행되는 게 아니라 그 아래에 있는 코드를 전부 실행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특징을 이용해서 뭔가 코드를 작성하기도 하지만 이 특징을 막아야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그래서 브레이크 문을 따로 우리가 배워야 해요. 브레이크 문은 우리가 이제 SWITCH문에서 발생하는 fallthrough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배우게 될 while문이나 for문 같은 반복문을 벗어날 때도 즉시요. 즉시 벗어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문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문을 만나면 어, 이 진행 중인 블럭을 벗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실제로 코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코드가 나와 있죠. 데이라는 변수가 있고요. 거기 현재 삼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 SWITCH 문 앞에 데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는 조건식을 쓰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정수형 변수를 하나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볼까요? 요 데이라는 변수의 값이 일인 경우, 이인 경우, 삼인 경우, 이 위에 모든 경우가 아닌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케이스 일은 데이가 일일 경우에, 케이스 이는 데이가 이일 경우에, 또 밑에는 삼일 경우에, 일, 이, 삼 모두 아닌 경우에, 그게 디폴트예요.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그 아래 코드들을 실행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근데 이 각각의 코드들 밑에 뭐가 항상 붙어 있어요? 브레이크가 붙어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 문이 붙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fallthrough 현상 때문에 이 케이스 일인 경우에 이랑 삼이랑 디폴트랑 다 실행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딱 내가 원하는 케이스 안에 있는 코드만 실행을 하고 싶을 경우에는 케이스 문이 끝날 때 항상 브레이크로 마침표를 찍어 주셔야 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공부를 조금 더 하게 되면 이제 이런 부분도 좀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코드를 실행해서 이렇게 쭉 내려온다는 뜻인데 끝까지. 자, 그러면 디폴트인 경우에는 어차피 여기까지 실행되는데 굳이 브레이크가 필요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실제로 여기는 브레이크가 필요 없습니다. 문법상으로 좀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넣어놓은 건데 마지막은 어차피 반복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은 브레이크가 필요 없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문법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 요게 이제 요게 없어도 되는데 들어갔구나 이런 것들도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어찌됐건 이 SWITCH 케이스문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다 라는 거 꼼꼼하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그러면 fallthrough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죠. 자, 그거까지 하고 오늘 마지막 코드를 좀 보겠습니다. 자, 이런 형식이에요. 제가 간단하게 표현을 했는데 아까는 데이였는데 이번에는 랭크입니다. 랭크는 순위죠. 순위 값을 지금 삼 해서 저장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순위 값을 비교하는데 여기 보세요. 케이스 일, 이, 삼까지 해가지고 코드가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요 삼에 해당하는 부분만 입상하셨습니다 라고 브레이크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랭크가 일일 경우에는 여기서 아래로 뚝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일 경우에도 아래로 떨어지겠죠. 삼일 경우에도 떨어져요. 어디까지요? 브레이크를 만날 때까지요. 결국에 케이스 일, 케이스 이, 케이스 삼 요 세 가지 모두 입상하셨습니다라는 문장이 출력되고 브레이크를 만나면서 끝나죠. 자, 요런 특징 때문에 케이스 일, 이, 삼에 또 똑같이 입상하셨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이 반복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fallthrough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 위, 아래쪽도 사, 오, 육에 해당하는 게 다 공통적으로 이 코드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각각 케이스마다 코드를 적는 게 아니라 맨 아래에다가만 이렇게 적어주면은 문제없이 실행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다. 그래서 fallthrough와 브레이크를 정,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이 코드를 작성하고 해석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이제 반복문이죠. 대망의 반복문. 반복문 같이 한번 여러 가지 어, 좀 다양하게 많은 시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